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기반 스마트 자원순환 로봇을 개발하는 주식회사 에이트테크의 대표 박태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회사가 2020년 데이터바우처 지원 사업과 함께 성장하며 걸어온 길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먼저 저를 간략히 소개해드리자면 환경과 도시광산 관련 여러 연구 개발 프로젝트를 리드한 경험이 있는 도전적인 젊은 CEO입니다. 저 외 모든 팀원들 또한 다양한 분야의 젊고 열정적인 인재들로서 같은 꿈을 꾸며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5월에 설립된 에이트테크는 8월에 데이터바우처 지원사업 수혜기업으로 선정되어 약 6만 건의 데이터를 제공받았고 자체 수집, 가공한 데이터까지 합하여 약 24만 건에 달하는 국내 최대의 폐자원 데이터 보유 기업이 되었습니다. 10종의 폐기물 분류 외 오염도 및 특징들까지 인식하는 인공지능을 개발하며 로봇과의 연동을 준비하고 있고 제품은 2021년경 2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우리 모두 한 번쯤은 한여름에 땀을 흘리면서 또는 겨울에 추워 떨면서 분리수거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시죠? 네, 누구도 피할 수 없고 피해서도 안 되는 일이 바로 이 분리수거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힘들게 분리수거한 재활용품이 모두 재활용되는 건 아닙니다. 재활용품은 배출, 유통, 선별, 판매 또는 폐기의 과정을 거치게 되며 재활용이 되기 위해선 수많은 기준들을 고려해야 되는데요. 국내 시장을 취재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죠. 바로 단가가 안 맞아 라든지 인건비도 안 나와 라는 말인데요. 결론은 바로 비용과 시간입니다. 재활용품을 분리하는 비용이 새 원료로 제품을 만드는 것보다 비싸다면 당연히 재활용이 될 수 없겠습니다. 국내 자원순환 시장의 문제점은 이뿐이 아닙니다. 저희 사업이 이 시장에 꼭 필요한 이유는 6가지나 되지만 그 가장 큰 이유는 열악한 작업 환경, 계속되는 사망사고, 지나친 인건비 지출과 감소하는 재활용품의 가격입니다. 저는 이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자율주행의 객체 인식 기술에서 해답을 찾았습니다. 자율주행의 핵심 기술로 자율선별의 시대를 시작하는 것이죠. 저희들은 사람이 재활용품을 분류하는 기준을 5가지로 나누어 인공지능에 기반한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근로자가 일일이 재활용품을 분류하던 시기를 지나 만약 인공지능과 로봇이 자원순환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재활용 분류에서 작업을 1.5배 많이, 속도를 2배나 빠르게, 필요한 공간은 더 줄여서 현재 재활용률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내부 테스트로 진행한 페트병과 캔 그리고 유리병을 인공지능에 인식하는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아마 플레이가 안 될 것 같아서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것도 현장에서 저희가 직접 인공지능이 시연하는 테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촬영했던 영상인데 이것 또한 플레이가 안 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화면이 조금 깨졌는데요. 이제 저희는 인식 기술 이외에도 분석 기술도 같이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분석 기술은 색상 이상 분석법이라 부르며 재활용품을 그리드로 나누어 오염도와 라벨지, 뚜껑 등을 분석하는 기술입니다. 국내 생활 폐기물은 연간 약 2천만 톤 발생하고 있으며 국내 자원순환 시장의 규모는 내년까지 26조 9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생활 폐기물 발생량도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며 글로벌 시장의 규모는 올해에만 562억 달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재활용 설비는 대부분 해외에 의존하고 있으며 수출량 대비 수입량이 50배나 높아 재활용 설비의 국산화가 시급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증가한 플라스틱류 생활 폐기물은 작년 대비 공공사업장의 통계로만 15.6% 증가한 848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민간 사업장이 분담하는 양이 훨씬 많은 만큼 사실은 1 폐기물 발생량이 배로 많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환경부의 통계 자료는 가정에서 배출될 때와 첫 유통 단계에서만 집계되어 실제로 재활용이 되는 폐기물 양과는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한국 그린피스가 2019년 발간한 보고서에서 바로 이런 부분을 꼬집고 있는데요. 오직 22.7%의 플라스틱만 오직 물질적으로 재활용되고 있으며 에너지 회수도 원료화를 통한 소각으로 분류할 경우 전체 소각 및 매립량이 77.3%에 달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조사를 통해 국내 생활 폐기물 중 약 9.6%는 오염되어 재활용이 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다면 일 발생하는 플라스틱 폐기물 848톤 중 약 81톤을 빼곤 나머지는 선별만 잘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존에 재활용되던 플라스틱은 192톤에 추가로 574톤이 더 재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소각과 매립하던 655톤의 폐기물은 81톤으로 줄어들게 되는 거죠. 당연히 추가 수익이 발생하고 매립 및 소각 비용이 줄어 지출이 줄어들게 됩니다.
환경적 효과 외에도 자원순환 기업의 운영비를 획기적으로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약 4년을 기점으로 저희 제품 가격을 2억이라고 추정한다면 초기 설비 투자를 모두 회수할 수 있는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예로 60명의 선별 근로자를 가진 기업이라면 한 달 인건비만 약 1억 3천만 원에 육박하게 되죠. 이때 30대의 로봇을 도입한다면 4년 후부터는 월 운영비는 140만 원대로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즉 기존의 운영비가 약 9,000배로 감소하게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국내 자원순환 시장은 전보다 몇 배나 더 수익성과 해외 경쟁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재활용률 개선에서 발생한 추가적인 재활용품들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운영비 감소에 이어 더 많은 이윤을 가져다주고 국내 재활용 원료 공급을 원활하게 해줄 것입니다. 플라스틱류 재활용에서 연간 146억의 매출이 발생한다고 기술 도입 후엔 연간 584억으로 증대되는 것입니다. 또한 매립비로 발생하던 비용도 더해지게 됩니다. 이로써 연간 총 매출이 689억으로 약 5배가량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플라스틱류 생활 폐기물에만 제한된 예상치를 보셨는데요. 만약 이를 생활 폐기물 전체에 적용한다면 어떨까요? 물론 모든 재활용품의 단가를 적용시키기 어려워 페트병의 가격만 적용시켜봤습니다. 연간 발생하는 약 2천만 톤의 생활 폐기물 중 77.2%를 모두 매립 비용에 적용시키면 연간 약 8천억 원이 소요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 물질 재활용을 통한 재활용 매출은 연간 9,700억 원이겠죠. 거꾸로 총 90.4%에 달하는 재활용률을 이뤄낼 경우 생활 폐기물에서만 수익은 3조 8,600억 원에 매립 비용을 더해서 4조 6,500억 원가량이 됩니다. 이렇듯 국내 자원순환 시장에 혁신을 가져다 줄 제품을 통해 저희는 내년 매출 성장 목표를 70억 원을 설정하였습니다. 사업장의 요청에 의해 가장 급한 페트병, 캔, 유리병에 대한 제품을 먼저 출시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또한 건설 폐기물 사업장에서도 의뢰를 받아 해당 분야에 특화된 기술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도 있습니다. 국내외 자원순환 AI화를 통해 향후 3년 안에 스마트시티 기술 공급 기업이자 유니콘 기업으로 도입하려고 합니다. 부족하지만 많은 관심과 기대를 받아 아주 조금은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그만큼 더 열심히 하라는 격려와 응원으로 받고 더 열심히 노력하는 에이트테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스마트 강국이라고 하면 여러분이 대한민국 파이팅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마트 강국! 감사합니다.